지난 칠월 전국에서 태어난 신생아 수는 이만 이천삼백오십이 명. 이 아이들이 두 발로 일어서고 걷고 뛰어다니며 청소년기를 지나 성인이 되는 이천사십 년에 인류가 몰락한다? 이건 사이비 종교단체의 지구 종말 예언 같은 게 아닙니다. 수십 년 전 컴퓨터 프로그램이 예측한 결과죠. 천구백칠십 년대에 미국 엠아이티에서 만든 컴퓨터 프로그램 월드 쓰리. 각종 데이터와 이론을 통합하고 인류가 직면한 미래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 만든 컴퓨터 모델인데 데이터를 입력하고 프로그램을 실행하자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인구 증가, 산업화, 오염, 자원 약탈 등으로 인해 이천사십 년에서 이천오십 년 즈음 인류가 몰락한다는 겁니다. 이 자료를 바탕으로 성장의 한계라는 보고서가 나왔는데 뉴욕타임스는 당시에 이 보고서를 이렇게 평가했죠. 실제로 몇 가지 가정에만 의존한 데이터를 입력했다는 점, 시뮬레이션이 단순한 구조라는 점 등 여러 문제가 있었지만 최근 이 보고서의 내용이 점점 현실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올해 발표된 아이피씨씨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사십 년 전에 지구 평균 기온이 산업화 이전보다 일 점 오 도 이상 올라갈 수 있다는데 일 점 오 도 이상 오르게 되면
극한기온 발생 빈도가 산업화 이전보다 지금 약 사 점 팔 배가 늘었어요. 근데 그게 팔 점 육 배로 늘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가뭄과 그 홍수도 동시에 늘어납니다. 강수량이 일 점 오 배 늘어나고 가뭄은 이 점 사 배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홍수의 위험이 백 퍼센트 늘어나거든요. 그러면서 동시에 십억 명이 폭염의 고통 속에 살게 됩니다. 그 이런 거는 무슨 사막지대, 초원지대 아니야 그럴 텐데요. 안 그렇습니다. 도시 사람들도 삼억 오천만 명은 폭염 도시에서 살게 되는 거죠.
이천사십 년이 지나면 영화에서나 볼 법한 기후 재난 속에 인류의 몰락이 시작될지 모르는 거죠.
경험해보지 못한 사건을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개구리 우화 있잖아요. 개구리가 다 찬물에 있는데 서서히 데워오면 개구리는 자기 데워지는지 모르고 있다가 슬그머니 다 익어버린다. 이게 숫자로 따져보지 않으면 그냥 개구리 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는 개구리가 아닙니다. 숫자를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우리가 얼만큼 진행됐는지 알고 있죠.
사실 우리에겐 지구를 되돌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십 년입니다. 사실 십 년도 아니에요. 팔 년이에요. 우리가 이천십팔 년에 전 세계가 배출한 이산화탄소 양이 약 사백오십억 톤이었어요. 근데 그때 계산해 보니까 일 점 오 도에서 막으려면 인간이 배출할 수 있는 최대 이산화탄소 양이 사천오백 톤이었어요. 한 칠 년치밖에 안 남은 거예요.
시간이 촉박한 만큼 세계 곳곳에서 탄소 중립을 위한 논의가 본격적으로 진행 중입니다. 탄소 중립이란 인간이 만들어내는 온실가스 배출을 최대한 줄이고 남은 온실가스는 흡수하거나 제거해 실질적인 배출량을 영, 제로로 만든다는 개념입니다.
근데 전 세계는 이천오십 년에 넷 제로를 한다 그러잖아요. 급격하게 줄여야 되는 겁니다. 지금의 자라는 친구들은 우리와는 전혀 다른 산업 구조에서 살아야 되는 거죠. 아, 그 친구들이 아, 불쌍하다, 왜 우리 책임이 더 미안한데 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친구들이 살 수 있는 새로운 산업 구조를 만들어줘야 되는 게 바로 우리의 역할이겠죠.
한국도 마찬가지죠. 서울시는 이공오공 온실가스 감축 추진 계획에 따라 건물, 교통, 자원순환 등 각종 분야에 맞는 추진 전략을 연도별로 수립했습니다. 공공건물 온실가스 총량제를 시행하고 탄소를 배출하는 내연기관차 신규 등록을 금지하고 자원순환을 통해 생활 폐기물 직매립을 제로화할 예정이죠. 또한 탄소 배출 감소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서울시민 모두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캠페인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각종 생활수칙을 함께 실천하고 공유하는 캠페인이죠. 이제는 정말 걱정만 하는 게 아닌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 모두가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